Writing Variant Standard 아이디 구오사일구이 타이틀 장민호의 결혼식은 한국에서 가장 유명합니다. 오프닝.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장민호 씨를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주목받고 가장 아름답게 빛난 결혼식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장민호 씨가 맞이한 그 특별한 날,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축복이 쏟아졌는데요. 그 감동적인 순간 속으로 지금부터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Writing Variant Standard 타이틀 장민호 결혼식 감동 서술 이팔인 분량. 장민호는 결혼식 날 마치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처럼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 수많은 팬들 앞에서 노래를 부르며 흘린 눈물과는 다른 진심 어린 감정이 담긴 눈물이었습니다. 그의 오랜 여정과 수많은 시간 동안 함께했던 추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자 그는 끝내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하객들 역시 그 모습을 지켜보며 함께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동료 가수들과 오랜 팬들, 그리고 가족들은 장민호가 지금 이 순간 얼마나 큰 행복을 느끼고 있는지 온전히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언제나 당당하고 듬직했던 그가 신랑으로 서 있는 모습은 한층 더 따뜻하고 진솔하게 다가왔습니다. 결혼식장은 꽃과 음악으로 가득했지만 무엇보다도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장민호의 진심 어린 미소와 눈물이었습니다. 그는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지금 이 자리에 있기까지 응원해준 모든 이들에게 마음 깊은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새로운 출발선에 함께할 반려자에게 끝없는 사랑과 헌신을 약속했습니다. 이날 결혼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장민호의 삶에 있어 가장 소중한 순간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무대에서의 화려한 조명보다 더욱 빛났던 것은 바로 그의 진심과 눈물이었고, 이는 하객들의 가슴 속에도 깊은 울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노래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었던 그가 이제는 한 사람의 남편으로서 또 다른 사랑의 이야기를 써 내려가게 된 것입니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지난 세월의 노력과 사랑, 그리고 새로운 시작에 대한 설렘이 담겨 있었습니다. 장민호는 결혼식 날 누구보다도 따뜻하고 진실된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